예도입니다. 지난 5월 31일 뉴스타파는 리박스쿨이라고 하는 늘봄학교 교사 양성소에서 불법 댓글 운영팀을 관리했다라고 하는 그 사실을 폭로했죠. 그죠? 아, 정말 별짓을 다 하죠. 사실 국힘에 내란이 일어났을 때 추경호, 나경원, 윤상현 이런 의원들이 보여준 그 태도, 그죠? 뭐 대부분의 의원들이 침묵하면서 이런 방식의 태도를 취했지만 그걸 보면은 뭐 이런 학교를 운영하면서 자기들의 거짓 이데올로기를 퍼뜨렸다 라고 하는 것이 그렇게 크게 놀라운 일은 아닌 거예요. 사실 이명박 때부터 뉴라이트 역사관은 보수 이데올로기의 핵심적인 위치를 차지하기 시작했고, 여기에 대한민국 보수 개신교가 참여했죠. 그죠? 여기에는 목사들, 신학자들 적지 않은, 그리고 다수의 교계의 교인들이 참여하고 있는데요. 뭐 전광훈만 있는 게 아니야, 여러분. 이 집단에는. 그 이후에 뭐 댓글 공작이 있었다라는 건 박근혜 때도 있었고, 그죠? 뭐 그 이후에 윤석열이가 완전 극우화되면서 이 뉴라이트 역사관에 빠졌고, 그죠? 공산전체주의라고 하는 희한한 용어를 만들어내면서 대한민국의 절반 이상을 적으로 돌리고, 그죠? 마치 공산주의 계급투쟁을 통하여 새로운 나라가 오는 것처럼 지랄을 떨다가 계엄을 선포했죠. 그죠? 거기다 부정선거, 음모론까지. 이런 역사를 추적해 보면 뭐 그렇게 놀랍지도 않아. 그런데 이게 이제 점점 희한하게 분화되면서, 그죠? 아이들에게까지 세뇌교육을 시켰다라고 하는 거. 아, 이건 진짜 충격인 거야. 이런 짓까지 하는 거예요. 보수라는 탈을 쓴 새끼들이. 지금 이 자칭 보수라고 하는 자들과 거기에 결혼한 이 극우 집단의 어떤 모양새는 너무나 이상해서 그걸 어떻게 철학적으로 규정 내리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단지 대한민국의 암적인 존재들이다 라고 하는 건 확실히 말할 수가 있는데, 이런 리박스쿨이라고 하는 이 집단이 늘봄학교 교사를 양성하면서, 그죠? 뉴라이트 역사관을 교육하고, 이들이 이제 학교에 배치되게 되면 학생들에게, 그죠? 초등학교 학생들에게 이런 극우 역사관을 주입하는 그런 방식이겠죠, 그죠? 여러분들 생각해봐. 끔찍하지 않아? 아니, 부모님들이 엄마 아빠 다 바빠서 밖에 나가서 돈 벌려고, 그죠? 오후 시간을 못 내서 아이들 학교에 맡겼는데 그 아이들이 역사교육이라는 걸 받는데, 응? 제주 4.3은 남로당 폭동에 의하여 일어났기 때문에 이승만이가 그것을 폭력적으로 제압한 것은 당연한 거고, 이건 빨갱이 색출이다. 한마디로 나는 공산당이 싫어요입니다, 여러분. 일본 식민지를 옹호하고, 그죠? 근대화에 상당히 많은 기여를 했다라고 하면서 대한민국의, 그죠? 그 독립운동을 부정하고, 임시정부를 부정하고, 그리고 이승만을 찬양하고, 광주 5.18 민주화 운동에서, 그죠? 전두환이가 군대를 보낸 게 아니라 북한 빨갱이들이 내려와서 그렇게 많은 사람들을 학살했다. 이런 식의 교육. 정말 이걸 정상적인 대한민국 국민이라고 한다면, 그죠? 그냥 기본 상식만 갖고 있어도 듣기가 어려운 거야. 여러분, 예도가 한 1분 이야기 했는데 들을만해요. 어때? 기가 차죠, 그죠? 나는 공산당이 싫어요. 나는 빨갱이가 싫어요. 이런 교육을 이제 정식 학교 교육기관에서, 그죠?
맡아서 점점 이런 극우 역사관을 교육시키겠다라고 하는, 여기에 대표인 권효숙, 그죠? 이 리박스쿨 대표는 실제로 교육부 장관의 어떤 자문위원으로 활동을 했죠. 그죠? 아, 이런 집단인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자녀들이, 그죠? 학교에서 이런 교사의 교육을 받았다라고 생각을 해봐. 끔찍하지 않아? 어? 아, 나는 빨갱이가 싫어요. 빨간 옷을 입고 태극기를 들고 태극기 부대에 동원됐다. 여러분 그걸 생각을 해봐. 응? 이런 짓까지 할 수 있는 게 저 집단인 거야. 쉽게 말하면 히틀러의 유겐트, 그죠? 아, 소년 소녀들이 동일한 유니폼을 입고, 그죠? 이 나치를 찬양하는 그 모습 여러분 TV에 한 번씩 보잖아. 마오쩌둥의 문화대혁명 때 동원되었던 소년 소녀들 여러분. 아, 그러니까 자기들이 공산당을 무찔러야 된다 그러고 나는 빨갱이가 싫어요 라고 말하는데 하는 짓은 빨갱이랑 가장 비슷한 짓을 하고 있는 거야. 이런 교육을 이제 정식 교육기관에 파견된 늘봄학교 교사를 통하여 계속해서 하려고 했다라고 하는 이 희한한 사실, 그죠? 이건 충격적인 거야. 그러니까 완전히 세뇌교육인 거죠, 뭐. 그래서 빨간 옷을 입고 태극기를 들고 나가서, 그죠? 이재명은 범죄자야. 어? 이승만 박정희를 찬양하고, 그죠? 제주 4.3과 5.18에 대한 그 역사를 북한의 빨갱이의 소행으로 돌리는 이런 희한한 교육을 받은 애들이 나중에 자라서 어떻게 되겠냐고. 응? 극우의 어떤 이데올로기 진원지가 된 거잖아. 그죠? 이런 짓을 하는 게 저 집단인 거야, 여러분. 아, 그래서 12월 3일 내란 이후에 대한민국의 공기가 참 더럽잖아. 그죠? 내일 되면 비로소 그것이 정화되어서 뭔가 깨끗한 공기의 맛을 볼 수 있겠지만은 이런 짓거리까지 할 수 있는 게 이 집단인 거야. 아이들에게 세뇌 교육을 시킬 수 있는 집단인 거예요. 어? 그러니까 자기 자신들이 이제는 더 이상 이런 짓을 하지 않으면 권력이 마지막에 와 있다는 걸 아는 거야. 자기들이 대통령 후보를 못 낸 지도 오래됐고, 그죠? 전부 다 외부에서 옹립해서 데리고 오는 것 아니면, 그죠? 쿠데타나 일으키고 탄핵당한 대통령을 만들어내고, 그죠? 이런 수준이잖아, 이 보수라는 자들이. 그런데 이제 거짓 이데올로기를 퍼뜨리고, 그리고 대한민국의 역사성을 부정하고, 그죠? 그리고 일본의 식민지 정책을 옹호하고 근대화를 통하여 대한민국의 산업화에 기여했다라고 하는 이런 해석들, 이런 자들이 보수라는 탈을, 이게 무슨 보수야 이게? 어? 정신병자들인 거지. 그리고 극우와 결혼해서 지금 이상한 집단이 됐잖아, 그죠? 저런 것들이 무슨 계엄을 일으키고도 또 대통령 후보를 내서 나오는 이 대한민국의 현실, 그리고 그 정체를 알면서도 이들을 뽑아주는 국민이 30, 40%가 된다? 여러분, 이게 정말 제정신으로 사유할 수 없는 거야. 대한민국의 철학자로 산다는 건, 그죠? 이런 문제를 눈 감고 그냥 지나갈 수가 없는 거예요. 어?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이 돼서도, 그죠? 이런 미친 자들이 얼마나 준동을 하고 방해 공작을 펼칠 거야. 힘을 뭉쳐서, 그죠? 이 변화되어 가고 있는 세계 글로벌 자본주의, 이건 역시도 붕괴 직전에 있잖아. 트럼프를 통하여 재편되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하면 힘을 뭉쳐서 대한민국을 세울까 해도 거기에 힘이 모자란데 이런 짓을 하는 거야, 여러분. 어? 이제 아이들에게까지 손을 뻗쳐서 자기들의 역사교육, 사상교육을 시키는 거야. 어? 아, 정말 끔찍하죠, 그죠? 사실 랑시에르는, 그죠? 자기의 무지한 스승이라고 하는 그 작품에서 좋은 스승은 누구냐? 어? 이거는 마르크스주의에 대한 회고를 통하여 비판적으로 재해석한 랑시에르만의 사유인데, 좋은 선생은 무지한 선생이, 어? 학생들을 주입시키고 특정 사상을 고정시켜서 다양한 해석을 억압하여, 그죠? 세뇌를 시키는 교육. 이것은 모든 사상교육에서 실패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 19세기의 마르크스주의가, 그죠? 러시아 혁명을 통하여 적용되면서 왜 스탈린을 통하여 굴락을 만들고 실패할 수밖에 없었는지, 그죠? 그걸 고찰할 때 알튀세르의 방식으로는 이걸 해결할 수 없다라고 본 거야, 랑시에르는. 랑시에르가 알튀세르의 제자잖아, 그죠? 알튀세르 역시도 1950, 60년대에 마르크스를 재해석한, 그죠? 프로이트와 라캉을 적용하여 그런 철학자인데, 랑시에르는 자기 스승에게 또 만족하지 못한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상을 주입하는 인텔리겐치아가 따로 있고, 그리고 이 주입을 받는 프롤레타리아가 따로 있다. 이게 아니라 인간은 지성조차도 평등하다라고 하는 것. 그렇다라고 한다면 가장 좋은 교육은 스승이 어떤 사상을 주입하여 세뇌시키는 게 아니라 그 학생이 스스로 배우려고 하는 의지를 갖고 용기를 갖고 스스로 사유하면서 모든 학문을 깨쳐나가는 것이 진정한 교육이다. 여기서 스승이 할 역할은 설명이 아니라 스승은 무지한 스승이어야 되고, 단지 이 학생들이 스스로 사유할 수 있게끔 동기를 부여하고 용기를 주는 것. 그래서 스스로 해방된 주체가 되도록 하는 게 가장 강력한 힘이 있는 교육의 진정한 본질이라고 하는 걸 깨달았던 거야. 마르크스주의자로서 마르크스 안에서 또 다른 부정성을 본다라고 한다면, 이런 마르크스 교육이 실패했던 이유를 자기 방식대로, 그죠? 정돈한 거예요. 그래서 노동자는 인텔리겐치아에 의해서 사상을 주입받는 자가 아니라 낮에는 일을 하고 밤에는 철학책과 문학책과 스스로 시를 쓰면서, 그죠? 읽고 쓰면서 스스로 익히면서 스스로 주체적 인간으로서 살아갔던 그런 자들이다. 그래서 좋은 스승은 무지한 스승이다라고 하는 걸 말했잖아, 그죠? 어?
여러분들 생각해봐. 21세기에 이런 북한에나 있을 법한 그런 사상교육을 대한민국에서 시키고 있다. 그리고 이승만과 박정희 찬양하고, 그죠? 전두환이가 일으켰던 광주 민주화 운동에서의 그 대량 학살, 여러분 생각해봐. 이런 것들이 북한의 빨갱이들이 내려와서 했다. 지금도 엄연한 역사적 사실과 문서들과 그리고 증인들이 살아있는데도 이런 짓을 하면서 아이들에게 거짓 이데올로기를 심어주는 교육기관이 있다. 사실 이것은, 그죠? 이 리박스쿨은 하나의 빙산의 일각이라는 거야, 여러분. 이들이 이재명 악마화에 참여하고 거짓 댓글을 달았다. 이 문제가 아니라, 그죠? 이런 보수의 탈을 쓴 이 집단이 이런 짓거리까지 할 수 있다라는 거, 그죠? 아, 철학자로서 정말 분노가 일어나는 거야. 음? 이 정신병자들 아니야? 그러니까 댓글 부대를 운영했다라는 건 뭐 박근혜 때도 그게 나타났고, 그죠? 뭐 곳곳에서 이런 뉴라이트 교육을 한다는 거, 온 교육기관에서 알고는 있지만은, 심지어 교수도 있고, 그죠? 정식 대학에서도. 그런데 그게 문제가 아니라 이제 아이들의 어떤 돌봄 학교에까지 침투해서, 그죠? 아이들을 세뇌 교육을 하고 있다? 아, 이거 반드시 바로 잡아야 됩니다. 아, 정말 철학자로서, 그죠? 이건 뭐 내란이 어느 정도 진압되면은 철학 강의에만 집중하려고 했는데, 와, 나라가 정말 여기저기에, 그죠? 암적 존재들이 이제는 자맹적으로가 아니라 버젓이 대놓고 활동하고 있는 거야. 정부 <laughs> 교육기관에서, 그죠? 교육부의 자문위원으로 있다. 이런 자들이. 뭐 하기야 곳곳에 교육기관에 이런 생각을 가진 자들이 침투해 있죠. 그죠? 스스로 대한민국 국민의 역사성을 부정하는 이런 새끼들이 보수의 탈을 쓰고, 그죠? 대한민국의 독립운동을 부정하고, 그죠? 일제의 강점기 때 그 독립군을 부정하잖아, 이 새끼들이. 그리고 일본의 식민지 역사는 근대화를 위한 토대였다 이러면서 일본을 찬양하는 새끼들인 거야. 뭐 다 아시겠지만은 공산주의와의 계급투쟁을 통하여 절대지를 이야기하지만 거기에 보수 개신교가, 그죠? 함께 들어와서 이게 종교 이데올로기 비슷하게 된 거야. 원래 모든 사상은 도그마틱해지면 종교교육처럼 되잖아, 그죠? 모든 게 종교교육처럼 되는 거야. 이게 대한민국의 지금 보수라고 하는 자들의 사고인 거야, 여러분. 그런데도 뭐 나는 세금 많이 내기 싫어 그러면서 투표는 또 김문수 이런 자들한테 한다고. 이 정상적인 나라가 아닌 거야, 여러분. 여러분들의 자식이 이런 교육을 받는다라고 생각해봐. 스스로 생각하고 스스로 사유하고, 그죠? 쓰고 외우면서 자기 스스로 역사적 사유를 갖고 판단을 내리는 게 아니라 주입을 해서 세뇌를 받는다, 이런 교육을 받는다라고 생각해봐. 여러분들의 자녀와 손자 손녀들이 끔찍하지 않나요? 이건 정말 그냥 넘어가서는 안 되는 거야. 정말 의식을 가져야 돼, 국민들이. 아, 대한민국 진짜 큰일 날 뻔한 거죠, 그죠? 이제 곳곳에 이런 암적 존재들이 계속 준동을 할 거고, 국힘 의원들의 그 수준을 봐봐, 여러분. 발언 수준부터 시작해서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게 아니라, 그죠? 대한민국의 정통성을 부정하고 역사성을 부정하고, 오히려 사대주의에 빠져서, 그죠? 이런 새끼들이 보수라고, 자칭 보수라고 하는 자들인 거야. 거기에 의원 배지를 달고 나와서, 그죠? 계엄을 선포한 날 이리저리 빈둥거리다가 그 계엄 해제 투표에는 참여하지도 않고 그 뒤로 어영부영 국민을 속이려고 하고, 이런 새끼들이 의원인데, 그죠? 이런 교육을 하는 것 자체가 이상한 건 아닌 거야. 그러나 이제 이 교육이 아이들의 세뇌 교육에까지 손을 뻗쳤다라고 하는 건 정말 충격인 거야, 여러분. 응? 이게 마르크스주의에서 공산주의로 역사적으로 적용되면서, 그죠? 얼마나 긴 발전이 있었고, 그리고 북한의 공산당은, 그죠? 이게 또 세계 공산주의의 어떤 발전과는 또 다른 맥락을 갖고 있다고, 이게. 그리고 오늘날은 19세기와 같이 인터내셔널하게 움직이지 않아요. 각 국가별로 다른 색깔을 갖고 있는 거야. 그래서 공산주의와 비공산주의, 반공산주의라고 하는 이런 이분법적으로 세계 공산주의가 작동하지도 않아, 사실은. 응? 오히려 민주주의 안에 이 노동자 계급의 활동이 들어왔잖아, 그죠? 민주주의도 오히려 마르크스주의를 받아들인 상황이에요. 어? 그래서 모든 국가에서 정부는 이 노동자 정책을 갖고, 그죠? 매번 고민하고 어떻게 하면 노동자들이 차별을 받지 않고, 가능하다면 동등한 위치에서 대우를 받을 수 있는지, 이걸 무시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런 상황인데 모든 걸 다 빨갱이, 공산당 이지랄 하면서 세뇌 교육을 시켜놓은 거야. 이들이 자라서 나중에 어떻게 되겠어? 히틀러 유겐트나, 응? 마오쩌둥의 홍위병이나, 그죠? 뭐 소년 소녀들로 구성되어 있죠, 그죠? 뭐 이들하고 다를 게 뭐가 있겠어? 유니폼을 입고 딱 태극기를 들고 외치는 아이들을 생각해봐, 여러분. 어? 이런 짓도 할 수 있는 게 이 새끼들인 거야. 어? 입만 열면 다 거짓말이에요. 입만 열면은. 그러니까 이런 자들을 지지하는 자가 30, 40% 된다는 게 여러분 그게 이해가 돼? 어? 선거 이후에도 내일이면 이제 공기는 달라질 겁니다. 이재명은 대통령이 될 것이고 국민의 뜻을 모아서, 그죠? 이 대한민국의 질서를 새롭게 세워나갈 거고, 그리고 내란 세력들을 반드시 뿌리 뽑고, 그죠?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어 나갈 거지만, 이 집단은 계속해서 준동하고, 그죠? 뭐 이들만 있어. 리박스쿨, 이건 놀랍지도 않아. 아이들 교육에까지 침투했다라는 게 놀라운 거지. 어? 뭐 보수 이데올로기지들, 그죠? 뭐 조중동을 비롯한 레거시 언론들 뭐 크게 다른 게 있나? 응? 비슷한 짓을 계속 해왔지. 놀랍지도 않아요, 사실은.
빙산의 일각일 거예요. 엄청 많을 겁니다. 이런 짓을 하면서 댓글을, 그죠, 조작하고, 이재명을 악마화하고, 그죠? 그래서 대한민국이 앞으로 나가는 데에 엄청난 방해 공작을 펼친 이런 암적인 존재들, 그죠? 아, 정말 하나로 뭉쳐서 나아가도 지금 어려운 상황인 거야. 정말 경기가 어렵잖아, 그죠? 아, 대한민국의 경제를 또 새로 재건해야 되는 그런 상황인 거야. 외교를 통하여 세계 질서에 대처해야 되고, 그죠? 정말 할 일이 많아. 그리고 의료, 교육, 그리고 여러 분야에, 그죠, 개혁 과제가 얼마나 많아. 사법, 그 다음에 연금, 뭐 다양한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하여, 그죠, 해야 될 것, 그죠? 이 갈라진 남녀 청년들을 어떻게 하면 대화를 하여, 그죠, 이 갈등을 봉합할 것인가, 뭐 다양한 과제들이 천진 거야. 그런데 보수의 탈을 쓴 이 극우 집단이 하는 짓이 이런 건 거야. 정말 웃기죠, 그죠? 사막의 철학자로서 이재명이가 대통령이 된 이후에도 철학 강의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한 번씩 이데올로기 비판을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여러분. 얘도 물러갑니다. 주스.